이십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 불가리아학과 전공 설명회에서 불가리아학 전공 소개를 맡은 불가리아학과 교수 이하얀입니다. 우리가 직접 만나지 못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전공 선택을 위해서 설명을 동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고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불가리아에 대해서 어떤 것을 알고 계신가요? 아마 장미, 장수국가, 요구르트 등이 떠오르실 텐데 불가리아는 방, 발칸 유럽, 동유럽에 위치해 있고 영토는 남한보다 조금 큽니다. 남쪽으로 터키와 국경을 접해 있기 때문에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교두보적 역할을 합니다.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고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끼릴 문자와 슬라브 문화의 뿌리가 바로 불가리아인데요. 오른쪽 그림의 가운데에서 이 끼릴 문자를 고안한 끼릴과 메토디 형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불가리아의 세종대왕과 같은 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분들이 만든 끼릴 문자를 성경으로 번역해서 중동부 유럽, 러시아까지 전파시켰기에 오늘날까지도 러시아, 백러시아, 몽골 등 수많은 나라에서 이 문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슬라브어의 뿌리이기 때문에 불가리아어를 학습하면 러시아어, 체코어, 크로아티아어 등 다른 슬라브어를 배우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불가리아는 이천칠 년에 유럽연합을 가입해서 이후부터 연 오 퍼센트 이상의 꾸준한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한 경제 침체 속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의 경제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체제 전환 이후 빠른 경제 개방으로 외국인 투자 또한 증가하는 추세에 있어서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불가리아가 되겠습니다. 제가 매년 두 번에서 네 번 불가리아를 방문하는데 그때마다 그 발전 속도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고는 합니다. 사진을 몇 장 가지고 왔는데요. 불가리아의 수도 소피아에 있는 정교회이고요. 또 이반 바조프 국립극장, 그리고 불가리아는 흑해를 끼고 있습니다. 동쪽으로 흑해를 끼고 있고 그 흑해는 러시아, 터키, 그리고 씨아이에스 국가들과 함께 끼고 있는 그 바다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이 흑해 해변에는, 어, 관광단지, 관광단지가 크게 조성되어 있어서 불가리아인들 뿐만 아니라 유럽 사람들, 러시아인, 러시아인들이 많이 찾는 그런 관광 휴양지이기도 합니다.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립니다. 이천 미터가 넘는 산에서 스키와 겨울 스포츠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불가리아의 대표적인 음식 샐러드고요. 숍스카 샐러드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수업 시간에 이 샐러드를 만들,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지고 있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불가리아의 급속도로 빠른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이런 쇼핑몰들, 다양한, 어, 건-, 건물들이 생겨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 자기들의 전통 그리고 고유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유럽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포함되어 있는 릴라 수도원 사진이 되겠습니다. 또 불가리아 전역에 이백 개가 넘는 온천이 있습니다. 그래서 휴양지로도 아주 유명하고 또 요양할 수 있는 그런 국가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불가리아인이죠. 미카엘 셰프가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하는 동영상을 보내왔습니다. 동영상은 우리 학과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랑 미카엘 셰프는 인연이 아주 깊은데요. 일 학년 수업 중에 불가리아 음식 문화를 공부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미카엘 셰프가 일 일 교수가 되셔서 여러분들께 직강을 해드립니다. 본인의 레스토랑에 일 학년 학생 모두를 초대해서 불가리아 코스 요리와 와인을 무료로 제공해 주시는데요. 또 우리 학과 행사 때마다 불가리아 음식을 무료로 보내주시는 아주 의리의 미카엘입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하고 직접 미카엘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과는 한국에서 유일한 불가리아학 전공으로 언어, 문학, 지역학 등 수-, 수업을 진행합니다. 더불어 북마케도니아, 조지아학까지 함께 학습할 수 있어서 하나의 국가가 아닌 세 개의 국가를 공부하며 취업 시에도 더 넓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원어민 교수님들은 영어와 불가리아어로 수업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영어, 불가리아 실력이 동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학과는 학생 수 대비 가장 많은 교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학생들이 국내, 국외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가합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 개개인의 적성과 적-, 성향을 찾고 꿈을 찾아 취업으로 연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학과의 목표이자 비전입니다. 물론 불가리아 쪽으로 진로를 삼는 학생들도 있고 졸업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학생들의 적성이 다르기 때문에 경영이나 마케팅, 영업 분야가 맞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과에서 진행하는 많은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자신의 적성을 찾아 그에 맞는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교수진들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이천사 년에 설립되었고 불가리아 전공은 이천오 년에 개설되었습니다. 저는 이때 불가리아학과 일 기로 입학해서 지금까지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국내에서 유일한 불가리아 학과이기 때문에 불가리아와 한국 간 진행하는 모든 경제, 정치 인사 방한 시 참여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불가리아 학센터가 열렸고 아시아 내의 불가리아 학 연구 허브를 만들기 위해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불가리아 현지 그리고 한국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 나뉘는데요. 불가리아 서머 스쿨은 불가리아 정부와 마케도니아 정부에서 전체 무료로 제공을 해주며 여름방학 동안 각 대학에서 삼 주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친구들과 문화교류를 할 수 있고요. 외대의 프로그램인 칠 플러스 일 아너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유럽연합의 장학생 프로그램인 에라스무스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매 학기 세 명의 학생이 불가리아 소피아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전 세계에서 모인 에라스무스 장학생들이 함께합니다. 환율에 따라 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상당의 장학금이 지원되고 왕복 비행기표가 지-, 지-, 제공되는 등 여-, 엄청난 규모의 장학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 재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불가리아에 있는 한국 대사관과 코트라에서 인턴십을 할 수 있고 일반 기업들과도 엠오유를 가장 많이 맺어놓은 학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원하는 분야에서 인턴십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불가리아 정치경제 인사 방한 시 통역 및 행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매 학기 그리고 방학 때 한국에 있는 불가리아 대사관, 조지아 대사관에서 인턴십으로 참여합니다. 대사관에서 인턴을 할 수 있는 경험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학과에서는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국내의 유럽연합의 산하기구 등에 우리 학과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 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이 근무할 수 있게끔 합니다. 혹시 불가리아학과 페이스북에 올라온 아르바이트 공고를 보셨나요? 한국의 모 유명 배우의 촬영 현장에서 이 배우가 불가리아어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 배우의 발음 교정을 돕는 일로 월 이, 아, 일 이십만 원의 수당이 지급됩니다. 이렇듯 수많은 불가리아 관련 방송과 인터뷰, 통역 및 번역 작업에 우리 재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내용이죠. 과연 불가리아과를 졸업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 우리 학과 졸업생들이 진출한 일부의 기업과 직업들을 적어보았습니다. 양쪽 대사관에 우리 학과 출신이 근무하고 있으며 외교부 국정원에도 졸업생이 있습니다. 다양한 공무직, 삼성, 엘지를 비롯한 일반 기업, 그리고 금융권에 우리 학생들이 아주 많이 진출합니다. 졸업생들이 취업에 성공하고 난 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볼 때 불가리아과를 졸업한 것만으로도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도전의식이 가득한 지원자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학과가 아니고 스무 살 때부터 불가리아 알파벳을 배우면서 언어를 배우는 그 자체가 바로 도전인 것이죠. 또 학창시절 학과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 경험을 한 것이 취업의 성공의 지름길이었다고 말합니다. 매 학기 일 회 졸업생 특강을 진행하고 있으니 생생한 후기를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우실 불가리아어 끼릴 문자입니다. 러시아어를 아는 친구들은 어 비슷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러시아어의 뿌리가 바로 불가리아인 것입니다. 오른쪽 편의 Good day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Добър ден, добър ден, добър ден, ден добри, добър ден, добър ден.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국가를 읽어봤는데 어때요? 비슷하지 않나요? 제가 체코 여행을 할 때 스타벅스 화장실에 들렀는데 직원이 След пет минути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 분 뒤에 오라는 거구나 하고 자리에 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 나는 지금 불가리아가 아니라 체코인데 알아들었네? 생각하면서 슬라브어의 위대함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이렇듯 슬라브 어군에 속하는 언어들은 유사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쉽게 다른 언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 전공과 이중 전공을 고루 선택한다면 취업 진출의 기회가 그리고 파이가 넓어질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우리 학과는 학생들이 재학 시절 많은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 있도록 모든 교수진이 프로그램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한국인 교수 두 명은 불가리아에서 학위를 마치고 돌아왔고 외국인 교수진은 두 개의 언어로 수업하기 때문에 더욱더 전문적인 수업이 제공됩니다. 불가리아와 조지아, 북마케도니아, 그리고 유럽연합을 다루면서 학문을 확장시키고 취업의 기회, 기회 또한 넓히려고 합니다. 이 페이지부터는 여러분들이 입학하면 듣는 과목들을 정리해 보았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과 교수진의 설명과 프로필이니 어떤 교수님들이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외대의 강점이죠. 이중전공과 부전공. 우리 재학생들은 어떤 것을 선택했을까요? 불가리아와 더불어 다른 지역학, 공학, 컴퓨터 등과 연계해서 본인이 원하는 진로로 향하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하게 합니다. 어학연수 프로그램들과 다양한 사진을 정리해 놓았으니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사진을 신문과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요? 우리 학과에 입학하게 되면 바로 여러분들이 매스컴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불가리아 총리가 우리 학교에 방한해서 선물도 주시고 학생들과 셀카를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쪽에 학생들이 입고 있는 전통 의상 보이시나요? 이 전통 의상 또한 이천구 년 불가리아 대통령께서 우리 학과에 방문하셔서 직접 선물을 해주신 전통 의상입니다. 전체 핸드메이드 의상으로 한 벌에 백만 원 하는 의상을 열두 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입학한 후에 전통 의상을 꼭 한번 체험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불가리아 정부, 조지아 정부에서 매 국경일마다 행사 때 우리 학과 학생을 정식으로 초대합니다. 국가의 리셉션장에서 외교의 현장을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어, 왼쪽에 김연아 선수가 있는데 우리 학과 졸업생은 아니고 그 십일 학번 졸업생 국민은행 김보경 계장이 졸업 특강을 진행을 했는데 이 해에 두 명의 학생이 또 금융권에 취업하는 그런 쾌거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매 학기 졸업생들이 와서 우리, 우리 후배들을 많이 만나는 시간이 있으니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미카엘 교수님의 특별 강연 사진입니다. 아주 멋지죠? 이렇듯 우리 학과 전공의 비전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국내 최고의 교수진, 다채로운 경험, 글로벌 인사이트, 불가리아 플러스 다른 국가, 그리고 이유, 그리고 불가리아 학센터, 이것들이 불가리아학과를 나타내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모든 재학생들은 국내 최고 교수진의 생동감 넘치는 수업과 수업 외 다양한 행사에 참여할 수 있으며 국내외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인사이트를 확장시켜 대학 사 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하여 궁극적으로 학생의 일부는 불가리아, 중동부 유럽의 지역 전문가로, 또 어떤 학생들은 각자 적성에 맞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듭니다. 궁극적으로 내가 좋아하고 또 잘하는, 지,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아서 행복한 인생을 영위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우리 학과를 더 알아보시려면 페이스북 가-, 가입은 필수입니다. 또 제 이메일을 남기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메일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 피피티 파일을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어, 피피티를 여러분들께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반드시 한 번씩 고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된 수험 생활을 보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국외대 그리고 우리 학과에 입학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함께 멋진 대학 생활을 만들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학과에 대한 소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개강하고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